안녕하십니까, Lucas입니다. 오늘은 시민혁명 중에 시민혁명, 프랑스 대혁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은 1789년부터 1794년까지 이어진 시민혁명입니다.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난 이유는 마리 앙뚜아네트라는 오스트리아의 공주 때문인데, 마리 앙뚜아네트는 프랑스 루이 16세한테 시집을 왔고, 그리고 시집 온 뒤 국가 재정을 펑펑 쓰면서 이제 국가 재정이 바닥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프랑스의 신분제를 보면은 제1신분이 성직자, 제2신분은 귀족, 제3신분은 평민인데, 성직자와 귀족 이 두 신분은 이 프랑스 국민의 2%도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평민은 98%나 됐죠. 근데 이 두 신분을 위해 자꾸 프랑스는 왕족과 귀족들은 매일 밤마다 큰 무도회를 열면서 부어라 마시라 하면서 놀았는데, 이 2%를 위해서 이 어마어마한 양의 돈을 썼기 때문에 평민의 국가 재정은 당연히 바닥날 수밖에 없었고 평민의 삶은 피폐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프랑스가 이제 점점 국가 재정이 바닥나기 시작해서 루이 16세는 3부회의를 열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 프랑스가 거지가 됐다, 이제 아무 의견을 내보거라 라고 했는데, 이쪽에서 나온 결정은 평민들에게서 더 세금을 걷어내자였습니다. 물론 평민들은 안 그래도 지금 이 세금도 걷어내기 힘들 판국에 여기서 더 걷어내면은 우리는 굶어 죽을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아니다, 다수결로 해서 정하자 했는데, 여기 봐봐요. 여기 보면은 평민이 국민의 98%나 된댔잖아요. 그러면은 다수결로 하면 평민이 이길 게 뻔하니까 성직자와 귀족은 물론 그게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 평민들은 이제 3부에서 빠져나와서 국민의회라는 자기들만의 의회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회의를 해야 하는데, 회의를 하려면 의회장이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루이 16세는 그 의회장을 빌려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평민들은 테니스 코트장에 가서 테니스 코트 서약이라는 걸 발표하는데, 그러니까 이 서약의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왕, 네가 그러니까 우리 요구를 들어줄 때까지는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 루이 16세는 이거를 무력으로 진압해버리죠. 이에 화가 난 평민들은 바스티유 감옥에 가서 무기고를 습격하고 바스티유 감옥을 함락시킵니다. 결국 이 나라에 이제 희망이 없다고 생각한 국왕 부부는 이제 오스트리아, 그러니까 마리 앙뚜아네트의 고향으로 도망을 가게 되는데, 근데 이게 도중에 잡혀요. 왜냐면은 국왕 부부가 타고 다니는 금마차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말했잖아요. 프랑스가 지금 국가재정이 바닥나고 이제 백성들의 삶이 피폐해졌다고. 근데 다 못 사는 상황이 지금 금마차를 타고 다니는 딱 봐도 누구예요? 네, 맞아요. 국왕 부부죠. 그래서 국왕을 잡았어요. 그리고 데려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시민들은 왕을 죽이지 않고, 자, 우리가 이제 이게 새로 만든 법이야. 그러니까 이제 입법의회를 만들고, 그리고 이제 우리를 이제 이 법대로 다스려줘 라고 말한 거예요. 그리고 급기야 인권선언문까지 발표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인간은 모두 똑같은 존엄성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이죠.
자, 그럼 이제 국왕 부부가 잘하면 좋겠는데 국왕 부부의 개념은 저 무한우주 저 너머로 가버렸어요. 국왕 부부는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한테 SOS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 프로이센군이 서로 프랑스를 공격하죠. 이때 국왕 부부한테 뒤통수를 맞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시민들이 시민군을 조직해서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군과 맞서 싸우고, 그리고 싸운 다음에 국왕 부부를 기요틴에서 처형합니다. 기요틴은 그러니까 단두대예요, 여러분. 단두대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아마도 여러분들 영화 보시면 되게 많이 나올 건데 이렇게 생겼고 이쪽에 칼날이 있는데 이렇게 밧줄을 내리면 이대로 목이 잘리는 아주 무서운 기구입니다. 네, 이때 많이 썼어요. 그리고 이제 국왕부부가 사형당했죠. 그럼 이제 로베스피에르라는 사람이 이제 공화정을 건설해서 이제 새 출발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지만 이 로베스피에르가 독재 정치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마음에, 그러니까 자기 정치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일단 다 단두대로 다 쏙둑쏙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로베스피에르의 공포 정치라고 불러요. 이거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로베스피에르가 결국 이제 자꾸 막 목을 자르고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화가 나서 이제 그 단두대에 이제 로베스피에르를 처형시켰어요. 근데 이 옆나라, 이 프랑스의 옆나라가 섬나라인 영국이잖아요. 근데 영국이 이 혁명하는 과정을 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시민들도 이제 이걸 배워서 왕족을 이렇게 끌어내지 않을까라는 걱정에 오스트리아와 영국군은 이제 프랑스를 공격하러 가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잖아요. 로베스피에르가 이제 죽고 이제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법대로 이제 오총재, 5명의 총리를 뽑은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이 사람들이 너무 무능해요. 그래서 그 나폴레옹, 이제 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라고 한 사람, 나폴레옹이 쿠데타를 일으켜요. 그리고 이제 영국이랑 오스트리아 군이 온댔잖아요. 이제 그 둘을 격파시켜요. 그리고 나중에 나폴레옹은 황제가 되는데 그 황제가 지금 국민투표에 된 거예요. 그러니까 초고속 승진을 한 거예요. 이렇게 쭉. 그리고 황제가 됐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듯이 그 오스트리아와 영국군을 격파시켰어요. 그리고 또 프로이센과 이제 오스트리아군을 이제 완전히 격파시키면서 이제 프랑스 국민들의 원한을 푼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전술의 천재인 나폴레옹도 못 따먹는 나라가 있었는데 바로 이 섬나라 영국이었어요. 영국을 어떻게든 따먹을 수가 없는 나폴레옹은 그러니까 이제 초딩짓이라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영국이 섬나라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땅이 이제 양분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농사를 잘 못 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밖에서 물자 같은 걸 막 데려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봉쇄함으로써 이제 영국을 안에서 말려 죽이려 한 거죠.
근데 이게 실패했어요. 왜냐면 러시아가 뒤에서 자꾸 도와줬거든요. 비밀적으로 막 물자 갖다 주고 하니까. 근데 이걸 나폴레옹이 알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 너 진짜 너 없애버릴 거야. 왜냐면은 만약 러시아를 여기서 안 쳤잖아요. 그러면 이제 딴 나라들도 그냥 이제 프랑스 그냥 뭐 쟤 그냥 참네. 우리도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할 거니까. 그래서 이제 본보기를 보여주고 러시아를 딱 원정을 가요. 근데 러시아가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 군들이 제대로 힘을 발휘 못해요. 왜냐면은 봐봐요. 러시아는 이미 추운 데 살고 있으니까 그런 곳에 이제 홈그라운드 이런 걸 하죠. 홈그라운드 작전? 그러니까 이제 자기 아는 잘 배경 그리고 이제 날씨에 되게 잘 적응돼 있으니까 프랑스군이 다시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워털루 전투에서 이제 프랑스군이 이제 옥수가 털털 털려요. 결국 워털루 전투에서 막심한 피해를 입은 나폴레옹은 이제 엘바섬에 유배를 가요. 하지만 이대로 있으면 나폴레옹이 아니죠. 나폴레옹은 탈출해서 다시 돌아오려고 했어요. 근데 나폴레옹의 재등장을 두려워했던 유럽 여러 나라들이 협공을 해서 나폴레옹을 몰락시켜요. 일단 나폴레옹이 유럽에서 그 유럽을 제패했잖아요. 그럼으로써 유럽 전체에 혁명의 씨앗을 뿌렸어요. 근데 이 혁명의 씨앗이 그 부당한 권력에 저항하는 자유주의 운동으로 바뀌었고, 근데 이 자유주의 운동이 이제 민족끼리 하나로 똘똘 뭉쳐서 이제 이겨낸다는 민족주의 운동으로 발전하게 되죠. 네, 지금까지 프랑스 대혁명에 관해 설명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